1타 찌르고 내려 찍. 2회전 나와요. 전방 브레스. 앞뒤 나옵니다. 드르륵. 천으로 바꿉니다. 자생. 다시 1타 찌르고 내려 찍기. 2회전 나와요. 전방 브레스. 앞뒤 나와요. 드르륵. 택문양.
아니요.
천이요. 범마. 1타 찌르고 내려 찍기. 2회전 나와요. 전방 브레스. 앞뒤요. 드르륵. 똑같은 거 맞춥니다. 천이요. 딜컷 준비. 딜컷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얼꽃 준비. 얼꽃. 기절 준비. 기절. 1타 찌르고 내려 찍기. 2회전 나와요. 전방 브레스. 앞뒤 조심하시고 다운 준비. 다운.
맘터 나가고 서해 준비. 팽 문양 확인.
지만 아니면 돼요.
심하는데.
범마.
예문님 준비.
공기님, 바뀌었다.
1타 찌르고 내려 찍기.
자할인 준비.
2회전 나와요. 2회전. 미사일 나갑니다.
제주 준비.
앞뒤 나와요. 기절 준비. 기절.
이니 준비.
1타 찌르고
에바님 준비.
아, 버그.
내려 찍기.
씨.
2회전 나와요. 미사일 나갑니다. 미사일.
공기님 준비.
앞뒤 나와요. 다운 준비.
막내님 준비. 옌스 준비.
미사일 나가요.
예무님이 원탱 해주세요.
기절 준비. 저 나가요.
예무님이 원거리 받아주세요. 빼요. 인으로 들어오지 마세요. 마지막 천이에요. 그대로 들어오면 돼요. 인으로 들어오지 마세요. 마지막 천이에요. 미사일 나가요. 다운 준비. 다운.
아, 찌르고 내려 찍기.
유회전 나와요.
2회전 나와요. 미사일 나갑니다. 드르륵 나와요.
기절 준비.
기절 준비. 기절.
기절.
찌르고 내려 찍기. 2회전 나와요. 미사일 나갑니다.
내상갱신 해주세요. 내상갱신 해주세요.
드르륵. 다운 준비.
다운 준비.
다운. 찌르고 내려 찍기. 2회전 나와요. 미사일 나갑니다. 아, 끝났어요. 똑같은 거 맞춰요.
문양 맞춰.
1000, 1000.
흑공자 준비. 흑공자 대기.
아, 맞춰서 들어갑니다.
바이블 준비. 하나, 둘, 셋, 지금.
딱 맞았어요.
자리 찾아가세요.
연하 준비.
녹아주세요.
서해 연하 준비.
딜컷, 딜컷.
딜컷.
찌르고 내려 찍기.
딜 시작이요.
딜할게요.
1.
2회전. 전방 브레스. 앞뒤 나와요. 드르르 끝나고 팔진 개방. 질컷 안 해요, 그냥. 얼꽃 준비. 얼꽃. 기절 준비. 기절. 찌르고 내려 찍기. 2회전 나와요. 전방 브레스. 드르륵. 아, 죄송해요. 다운.
만터 나가고 서해 준비. 탱 문양하기. 지 아니면 돼요.
건마.
건마.
1타.
예무님 준비.
찌르고 내려찍기. 2회전 나와요.
차아린 준비.
미사일 나갑니다.
제주 준비. 콩콩.
쿵쿵. 자생.
미니 준비.
앞뒤 나와요. 기절 준비. 기절.
태가님 준비.
아니.
찌르고 내려찍기. 2회전 나와요.
공기님 준비.
쿵쿵 나와요. 쿵쿵. 아, 죄송해요. 미사일 먼저.
막냄 준비.
쿵쿵. 앞뒤. 다운 준비. 다운.
옌스 준비. 옌스 가고.
뒤로 들어오지 마세요. 예무님 받아주세요. 예무님 받아주세요.
저 나가요. 그 다음 기절이에요.
기절.
이절로 시작할게요.
네. 맞아요.
뒤로 들어오지 마세요. 2회전.
미사일 나가요. 아, 콩콩.
뒤로 들어오지 마세요.
타워서 주고 왜.
기절 준비.
드르륵. 기절 준비.
마지막 지혜요.
기절.
바꾸고 들어옵니다. 마지막 지혜요. 바꾸고 들어와요. 찌르고 내려찍기. 2회전 나와요.
2회전. 미사일 나가요.
미사일 나갑니다. 쿵쿵 나와요. 자생. 드르르.
다운 준비.
뭐예요? 다운 준비.
다운이요.
다운.
일자 레이저. 전방 찌르고 내려찍기.
찌르고 내려찍기. 내상 넣어주세요.
2회전.
내상. 미사일 나가요.
콩콩. 아, 미사일 나가요. 미사일 나가고. 콩콩.
드르륵 나와요. 아, 쿵쿵. 죄송해요. 건막.
예무님. 오케이.
네, 할게요. 네. 드르륵.
기절 준비.
미니 환생장이지.
끝났어요. 네.
똑같은 문양. 흑공자 서해.
천, 천. 아, 흑공자 준비.
밟을 준비.
천천히 밟아요. 천천히.
하나, 둘, 셋. 지금.
지금. 하나, 하나, 하나.
한 개. 흑공자가 밟아야 돼.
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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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해서. 붙어, 붙어.
몰아주세요.
근데 나 연합 없어.
몰아주세요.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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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몰아줘, 몰아줘.
천천히 살려요. 자리 잡으세요.
천천히.
앞뒤 나와요.
자리 잡아.
앞뒤.
아,
드르륵.
잠깐만.
기절 준비. 뭐야, 없어. 기절 준비. 기절.
기절.
아이, 큰일 날 뻔했다.
아까 많이 죽어서 없나봐.
천천히.
미사일, 레이저.
채율 누나 보온해서 살아나봐요.
레이저. 앞뒤 나와요. 앞뒤. 앞뒤.
재준님하고 페가님하고 아린형 자생해야 돼요.
드르륵.
지금 다 밖에
파멸.
쿵 찍어요.
죽었는데?
쿵 찍어.
저항!
괜찮아, 괜찮아.
버텨요. 레이저. 앞뒤 나와요. 앞뒤. 드르륵. 다운 준비. 다운 준비. 다운. 좋아요.
맞아요. 저항 있는 거예요.
전방 브레스. 앞뒤 나와요.
수고하셨습니다.
드르륵. 끝났어요. 나이스.